어, 더 잘해.
오셨네 만백성 맞아라 영무제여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찬양하여라.
그렇지, 탄생하신 크리스마스예요. 그러면 그 전날은 뭐라고 부르게? 25일은 크리스마스. 성탄절.
성타 이브 이브.
그 이브지. 어우, 너무 잘한다, 민지. 우리 크리스마스 이브 해보자. 시작.
크리스마스 이브.
그래서 크리스마스 날에는 Merry Christmas 그렇게 하죠. 시작.
Merry Christmas.
그러면 그 전날은 뭐라고 부르게? 이브라고 했죠. Merry Christmas Eve 이렇게 하는 게 24일은 다 같이 해보자. 시작.
Merry Christmas Eve.
그렇지. 그럼 오늘은 이브보다 그 전날이야. 그럼 이브를 몇 번 해야 될까?
세 번.
두 번.
세 번.
아까 한 번 했지?
세 번.
두 번. 세 번은 지났어.
그렇지.
어제.
두 번.
두 번. 그러면 오늘은 뭐라고 해야 되냐면 Merry Christmas Eve Eve 이렇게 하는 거야. 다 같이 할까요? 한번 자, 언니 먼저 해보세요.
Merry Christmas Eve Eve.
와 또. 아 그럼 나는 친구한테 Merry Christmas Eve Eve.
Merry Christmas Eve Eve. Merry Christmas Eve Eve.
우와 정말 잘했어요. 다 같이 이제 Merry Christmas Eve Eve. 자 이렇게 하고 이제 크리스마스가 지나면 새해. 그때는 Happy New Year 영어로 <laughs> 하는 거예요. 그렇지. Happy New Year.
Happy New Year.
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때는 설날인데.
그렇지 설날.
맞아.
설날은
설날에는 떡국 먹고.
떡국 먹고
떡국 먹으면 나이 한 살 더 먹는 거야.
맞아.
그렇지. 안 먹어도
나이 한 살 먹어야 돼 우리. 그게 인생이야.
그래서 네, 그래서 우리 크리스 이제 새해가 오기 때문에 이제 크리스마스 모두 다 지내 잘 지내고 새해에는 소원 성취 다 하라고 내 소원은 뭐예요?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케이크를 이렇게 갖고 와서 케이크 불은 이제 같이 끄고 자 우리 Merry Christmas Eve Eve 하자. 시작.
Merry Christmas Eve Eve.
하나, 둘, 셋. 오, 잘했어요. 그럼 이거는 이렇게 빼서 이제 먹기 전에 그래서 조심.
조심.
언, 저기 선생님 꼭 잡아주시고 같이 연결해 주세요. 자,
친구도,
어, 잘 지내.
지혜도 오세요.
음,
친구도, 다 불 붙여줬어.
잘 붙여주세요. 그리고 잘 잡고 있어야 돼. 꼭 선생님들이 옆에서 같이 잡아야 돼요. 네?
네.
혼자 잡으면 안 돼.
됐다. 어이구, 잘했네.
자, 그러면 백뮤직이 깔리는 가운데 새 소원을 말하겠어요.
네.
내가 먼저 할까요?
네.
네.
네. 저는 조선대학교 언어치료학과 교수입니다. 그래서 우리 학교 학생들이 모두 건강하고 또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어요. 저의 올해 한 해가 조금 멍청하고 좀 실망스러운 것도 많았지만 내년에는 건강하고 아주 재미있고 더 활기차게 지냈으면 좋겠고요. 우리 무지개집 어린이들 또 선생님들 모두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그 다음 이쪽으로 돌아갈까요?
음, 건강해진다.
네, 다운이
네. 나는 내년에 더욱 시작.
음, 아니.
음.
나는 내년에 더 건강해진다.
네. 와.
와.
그다음에 어.
지금도 건강하지만.
지금 건강하지만 더 건강하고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.
자요.
음. 아니, 조금 이따가. 그 다음에 올해는 어떻게 지냈고 내년에는 어떻게 좀 어떻게 지냈으면 좋겠어요?
음,
내년에는 잘 지냈으면 좋겠어. 음.
와. 우리 선생님.
해주는 거야?
선생님 먼저 하시고 그다음에
저는 이번 연도도 학생회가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고, 민지가 더 건강해지고, 제 원하는 과 가도록 공부 더 열심히 됐으면 좋겠고, 다은이랑 희연이랑 더 건강하게 잘 컸으면 좋겠어요.
네. 우와. 음. 음. 네네. 우와, 감사합니다.
음, 어, 행복하게 살.
우와.
지금도 행복하지 않니?
너도 건강한데 건강하고 싶어.
다른 사람들이랑 사이가 안 틀어졌으면 좋겠어요.
저, 발전
우와, 너무 좋은, 네.
다운이요.
다은이.
친, 친구들이 놀리지 말게 해주세요.
우와, 정말 중요한 소원들이었던 것 같아요.
인형, 인형쌤도
그럼, 네. 우리 인영
여기 안에 물이
물어보고.
선생님, 어, 촛불, 불 붙여드려.
있어요. 물.
선생님.
인형쌤 소원이 뭐예요?
네.
저요? 어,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.
오래오래는 안
이제 불어요?
이제 묻어요?
네. 아 저기 진아 선생님 이모.
어, 선생님.
응.
어?
선생님 소원도 알려주세요.
저요?
우린 다 드러냈는데.
아, 저요?
맞아.
맞아.
저요?
갑자기 별빛 난다.
저희 소원은
희연이 조심.
우와, 저기 비쳤다, 이거.
선생님
무지개.
어 희연이 꼭 같이 있어야 돼.
빌려주세요.
어, 왜 이렇게 몇 개를 몇 개를 주죠?
촛불 조심하고.
선생님네?
네.
묻어요?
여기 선생님.
이모?
희연이 질.
선생님. 선생님 소원이 뭐예요?
제 소원은
같이 하자. 시작.
선생님
선생님 소원이
선생님 소원이
소원이
뭐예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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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모 소원이 뭐예요?
제 소원은 서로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서로 손잡고 싸우지 않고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는 무지개 집이 됐으면 좋겠어요. 서로 분리되지 않고 뭉쳐서 어려운 순간순간을 잘 이겨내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우와. 아, 우와. 아,
네.
이제 묻어요?
네.
감사합니다.
음.
네, 하나, 둘, 셋.
응.
보는 거야? 하나, 둘, 셋.
아, 저,
음.
묻었다.